김용택 선생님이 들려주는 어린이 인성사전. 제가 처음으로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보면 좋을 만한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책이길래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보면 좋은 책이라고 제가 추천을 할까요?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보면 좋을 만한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제목은 김용택 선생님이 들려주는 어린이 인성사전입니다. 도서출판 이마주에서 이천십오 년 출판되었습니다. 책 가격은 만 팔천 원, 책의 분량은 이백이십칠 쪽으로 상당히 얇은 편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섬진강 시인으로 유명한 초등교사였던 김용택 선생님입니다. 책 제목을 가만히 보면 어린이 인성사전입니다. 그래서 처음 이 책을 볼 때 아마도 어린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인성과 관련되는 내용들이 들어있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생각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이 책은 인성과 관련되는 중요한 낱말을 제시하고 그 낱말과 관련 깊은 시를 소개하고 그 시를 자세하게 보충 설명한 후에 그 낱말의 뜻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최근 학교에서 요 몇 년 동안 가장 중요한 이슈가 바로 인성교육입니다. 학교폭력, 왕따, 교실 붕괴의 원인이 바로 인성교육이 부족해서 그렇다. 인성교육을 대폭 강화해야 된다. 이런 방향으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인성교육이 무엇인지, 인성과 관련되는 어떠한 가치를 어떻게 교육해야 되는지 명쾌하게 정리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이 책은 아이들이 함양해야 되는 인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낱말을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그것을 시와 함께 소개하니까 훨씬 더 아이들이 이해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목차를 보면 작가의 말이 먼저 나오고 나를 사랑합니다. 너를 이해합니다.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작가의 말에서 저자는 세상의 모든 말들은 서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세상에 홀로 태어나 완성된 말은 없습니다. 하나의 낱말이 지니고 있는 뜻은 무궁무진하고 변화무쌍합니다. 사랑이라는 말이 주는 뜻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릅니다. 인성이라는 말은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사람을 지키자는 마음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성과 관련되는 각 낱말의 개념을 정리하고 그것을 상세하게 풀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들이 서로 관계되어 있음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장 나를 사랑합니다에는 총 스무 개의 중요한 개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걸 다 읽진 않고 몇 개의 개념만 읽어보면 긍정, 만족, 양심, 자존, 책임, 후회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장 너를 이해합니다에는 총 열일곱 개의 개념을 소개합니다. 걱정, 배려, 우애, 존경, 친절 등등. 마지막 삼 장 함께라서 행복합니다에는 총 열여섯 개의 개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감동, 감사, 용서, 평화 등등. 그래서 제가 이 중에서 딱 두 개의 개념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나머지 개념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책을 사서 보시거나 또는 동네에 있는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 장 나를 사랑합니다에서 후회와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처음에는 후회와 관련되는 시를 소개합니다. 시의 전문 그대로 읽으면 저자분께 너무 미안하니까 시의 핵심적인 내용 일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놓친 고기, 김용택. 우리 동네 앞강에서 놓친 고기는 다 크다. 나 참 세상에서 그런 메기는 처음 보았단께. 팔을 쭉 뻗어 한 손을 겨드랑이 밑에 갖다 댄다. 그리고 시에 대한 보충 설명을 자세하게 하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후회의 개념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후회를 발전의 발판으로 삼는 사람이 세상을 가슴에 안고 사는 큰 산 같은 사람이 됩니다. 반성했다면 후회를 딛고 씩씩하게 일어납시다. 맞지요? 본인이 놓친 고기는 다 큽니다. 내가 잡은 고기는 이만한데 내가 놓친 고기는 다 이만합니다. 그것을 해학적으로 표현했고 저자가 생각하는 후회의 개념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후회만 하고 있으면 아무런 발전이 없습니다. 후회를 딛고 일어나 반성을 하고 다시는 후회할 일이 없도록 발전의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이처럼 상당히 교훈적이고 유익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개념들 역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읽어도 각 개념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고 그 개념과 관련되는 시도 소개하고 있어서 아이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유익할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이 함께 보셔도 여러 가지 그 개념에 대해서 풍부하게 알 수 있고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있어서 분명히 부모님들께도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함께라서 행복합니다에 있는 감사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시, 제목은 우리 아빠 시골 갔다 오시면, 저자는 김용택 선생님입니다. 이 시도 제가 다 읽지 않고 일부 핵심적인 내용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 시골 갔다 오시면 시골이 다 따라와요. 이건 뒤안의 상추, 이건 담장의 호박잎, 이건 앞마당의 토란잎, 이건 장광의 된장, 이건 부엌의 고춧가루. 맨 나중에는 잘 가라고 손짓하시는 우리 시골 할머니 모습이 따라와요. 할머니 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 시에 대한 보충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감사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기쁨이 가득 차서 나도 보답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렇게 저자는 정리하고 있습니다. 하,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시와 비슷한 경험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예전 제가 국민학교 저학년 때 아버지 손을 잡고 형과 함께 충청남도 성환에 있는 할머니 댁에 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러면 할머니가 이 시처럼 이것저것을 막 싸주십니다. 당시 자가용이 없어서 버스를 타야 됐기 때문에 아버지는 할머니한테 조금만 싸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도 할머니는 막무가내로 본인이 드셔도 되는 식용유, 설탕 그런 것까지 막 싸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아버지와 형 제가 버스를 타기 위해서 나가면 할머니는 등 굽은 허리로 저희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문 앞에 서서 막 손을 흔드시는 겁니다. 어린 마음에 아직도 할머니가 손을 흔들고 계신가 가다가 뒤를 살짝 돌아보면 그때도 할머니는 계속 손을 흔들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성인이 돼서 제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가끔 저희 부모님 댁에 가면 서울에 사시는데도 이것저것 자꾸 싸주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와 제가 집으로 돌아갈 때 부모님들께서는 아파트 베란다에 서서 저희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고 계십니다. 어디선가 익숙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손을 흔드는 할머니 모습과 손을 흔드는 저희 부모님의 모습이 똑같은 겁니다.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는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드는 할머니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할머니께 감사하다는 마음도 전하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예전에 돌아가셔서 지금 안 계시지만 부모님께라도 지금 당장 전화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도 부모님께 또는 주변의 소중한 사람에게 꼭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섬진강 시인 김용택 선생님이 쓴 어린이 인성사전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은 아이들이 읽어도 좋고 부모님이 함께 읽어도 좋다는 점입니다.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이 많고 특히 쉰세 개나 되는 인성과 관련되는 핵심 개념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고 그 개념과 관련되는 시도 소개하고 있어서 상당히 유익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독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만한 괜찮은 책이 있으면 꾸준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